제주 졸업여행 2편. 이쁜 여인의 세컨 하우스에서 단잠을 자고 또 다른 이쁜 여인이 차려준 아침 밥상은 행복의 순간이었다. 정말 맛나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아침밥을 든든히 먹고 차귀도가는 선착장에 갔다. 약간의 비는 내리지만 여행에 남는 것은 사진뿐인 듯하다. 사진 찍는 거 좋아하지 않았는데 요즘은 마음이 변하였다. 어색하기는 하지만 열심히 포즈를 잡아본다. 어디를 갈까 상의하는 중 다육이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여인이 있어서 다육이 엄마라고 불러주고 싶다. 이 여인이 제주에 와서도 다육이 만나러 가자고 한다. 아파트 베란다 작은 방에 다육이를 기르는 여인이다. 한참을 달려서 가보니 담벼락, 대문, 온통 다육이로 장식을 하였다. 다양한 종류의 다육이는 아니었지만 여기를 보아도 저기를 보아도 온통 다육이 천지다. 이쁜 여인들이 꽃을 안 볼 수는 없겠지요. 동백꽃을 보려고 또 한참을 달렸다. 약간의 비가 내리고 조금은 쌀쌀하지만 그래도 좋다. 동백꽃잎들이 떨어져 바닥이 붉게 물들었고 날은 저물어 가는지 조명이 들어오기 시작하였다. 점심에는 고등어와 옥돔구이, 저녁은 돼지 목살구이로 하루를 마감한다. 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도 고무신을 끌고 찾아가도 좋을 친구. 밤늦도록 공허한 마음도 마음 놓고 보일 수 있고 악의 없이 남의 얘기를 주고받고 나서도 말이 날까 걱정되지 않는 친구가. 유안진님의 지란지교를 꿈꾸면서 일부분이다. 오늘 밤은 다육이와 동백꽃 속에서 아름다운 파랑새가 되는 꿈을 꾸리라.